유쾌한 남자들의 시시콜콜 토크쇼 김프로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김프로입니다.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급기야는 김 선생과 같이 하는 이게 굳어질라 그래.
음. 제일 많이 해, 내가.
<laughs> 김 선생과 함께하는 지가 애정하는 영화 지혜영입니다.
예. 절대 서로 겹치지 않는 영화.
네, 영화 겹칠 수가 없어 절대.
안 봤을 거야, 아마 이것도.
<laughs> 제가 영화를 많이 보던 때인데도 불구하고 안 봤더라고요.
<laughs> 예. 취향이 안 겹쳐.
그러니까.
예.
요게 이제 청취자분들한테는 더 좋을 수도 있다.
그렇죠.
네, 너무 편협하게 취향이 겹치면 그 나머지 분들이 좀 섭섭하실 텐데.
음. 예. 맨날 그놈의 실화의 힘 모르는.
<laughs> 아니, 전반적으로 제가 소개하는 영화에는 댓글을 다시거나 공감을 하시거나 이런 분들이 없어요.
<laughs> 예. 음. 어. 리얼리티를 좋아하잖아요.
네.
그래서 실화의 힘을 좋아하잖아. 그런 분들은 별로 댓글을 안 다십니다.
<laughs> 생각해보니까 그렇다.
<laughs> 당신도 댓글 안 달잖아.
나 같은 거지 다.
어.
아, 그러네.
그냥 듣고, 좋군.
그래.
어.
그렇지. 아내 얘. 이러고 지나가는 거지.
굳이 뭐 댓글을 뭐.
<laughs> 아, 그러네.
<laughs> 예.
맞네. 네.
그러니까 우리 같은 그런 노래 나 같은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내가 이런 걸 이렇게 좋아한다는 걸 표현하는 걸 좋아하는 분들이야.
아, 그렇지. 네.
그러니 댓글도 달아주시는 거죠.
<laughs> 네.
<laughs> 라고 해석해 봅니다.
어쨌든 저희는 청취자들을 위한 방송이니까, 네.
예. 그렇죠.
다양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예.
오늘은 김 선생이 가져오셨는데요. 어떤 영화입니까?
네. 이게 그래요. 제가 좋아하는 영화를 찾다 보니까 제가 감성이 말랑말랑했던 시절에 봤던 영화들이 자꾸 소환되는 것 같아요. 이 영화도 조금 된 영화입니다. 1996년작, 그리고 국내에선 97년에 개봉했던 영국 영화 브래스트 오프입니다.
브래스트 오프.
네. 한국어로 브래스트 오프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네. I입니다. 네, 네, Brassed Off.
네. 네. 어이 아니고 아이
브라스 할 때 BRASS.
네.
네, ED off 해가지고.
자, 이 브래스트 오프는 97년에 우리나라에 개봉했던 영화잖아요. 딱 20년 지난 영화예요.
진짜 오래됐어요.
네.
네.
영국 영화고 음악 영화입니다. 우리가 알만한 가장 유명한 배우는 이완 맥그리거가 나오죠.
이완 맥그리거의 팽팽하던 시절.
아우, 팽팽해.
네.
굉장해.
<laughs>
트레인스포팅 직후. 네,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네, 요 시절이네요.
트레인스포팅에서는 빡빡머리로 나오잖아요.
네.
여기서는 머리를 길러가지고 얘가 또 달라 보이더라고. 멋있어.
그렇죠. 그리고 이제 글로리아가 주인공인데 타라 피츠제랄드.
타라 피츠제랄드는 그렇게 유명한 배우는 아닌 것 같아요.
난 이름만 보고 혹시 엘라 피츠제랄드의 무슨 증손녀쯤 되나 봤더니 백인이더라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laughs> 네.
<laughs> 백인이야. <laughs>
이 영화 굉장히 좋은 음악 영화거든요.
네.
그래서 좋아하는 이유 세 가지를 이 영화에 나오는 OST 세 곡으로 소개해볼까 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곡은 어떤 겁니까?
첫 번째 곡은 발음이 좀 어렵습니다. 사랑의 아랑회스.
오.
요게 옛날 KBS 명화극장의 시그널이에요.
음.
빠라바 빠라바라바라바라바 아시죠?
음. 네, 알죠.
네. 그거 OST인데 브라스 밴드의 이야기예요.
음. 음.
영국의 요크셔 지방에 있는 탄광촌. 보통 탄광이라는 거는 영국이 산업혁명과 궤를 같이 했던 나라이기 때문에 화석연료를 아주 옛날부터 캤던 나라인 거잖아요.
음.
산업혁명 시절부터 있었던 탄광.
어.
그 동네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야.
그래서 광부들 얘기예요. 이 광부들이 100년 동안 이제 이어왔던 그 동네에 브라스 밴드가 있는 거예요.
어.
그 탄광이 생길 때부터 쭉 그 동네 사람들이 대를 이어서 계속해서 이어왔던 브라스 밴드예요. 근데 굉장히 실력도 좋고 그리고 자기 밴드들에 대한 자부심이 굉장히 높은 거예요.
음.
근데 이 동네에 이제 탄광이란 게 마거릿 대처 정부 때 채산이 안 맞으니까 광부들한테 돈을 주고 억지로 폐광을 시키는 과정이 있었어요.
음.
요 탄광촌도 그거를 벗어날 수가 없었던 거였어요.
아.
그래서 그 탄광을 폐광시키려면 경제조사를 이제 실측을 먼저 해야 되잖아요.
음.
선수조사를 하러 외부에서 예쁜 여자분이 한 분 옵니다.
오.
그분이 타라 피츠제럴드예요.
아.
근데 이 타라 피츠제럴드가 원래 이 동네 애야. 어렸을 때 살다가 뭐 런던 이런 데서 공부를 했겠지.
음. 음.
그러고 MBA 들어갔다가 이렇게 배운 다음에 이제 온 거예요. 이걸 조사하러. 그러니까 사실은 이 동네 사람들은 다 알아, 누군지.
어.
오! 그때 걔가 그 코찔찔이 너 얘가 되게 예뻐졌었다고 온 거죠.
음. 자기들을 자르러.
그렇지.
네.
이완 맥그리거랑 눈이 맞습니다.
어.
아, 로미오와 줄리엣 같은 상황인 거예요.
그러네요.
채산성을 맞춰서 이 탄광을 폐광시키는 게 맞다는 보고서를 써야 되는 애인 거야, 이 여자는.
음.
이완 맥그리거는 그 동네에서 쭉 살아왔던 광부의 아들입니다.
어.
예. 그러니까 서로 눈이 맞으면 안 되는 사이인데 젊은 남녀가 어떻게 또 그게 되겠습니까?
그러네요.
예, 쉽지 않아.
네.
게다가 이 타라 피츠제럴드가 어렸을 때부터 자기도 브라스 밴드의 그 트럼펫을 연주할 줄 알아요.
어.
그래서 이 밴드에 자기도 연주를 하면 안 되겠냐고 찾아온 거야. 그래서 밴드 부에서 활동은 또 같이 해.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그 밴드부 안에서 이완 맥그리거랑 눈이 딱 맞습니다.
어.
그 눈이 딱 맞는 장면의 모티브가 되는 게 이 음악입니다.
음.
빠라바 바라바라바바바라바. 그거를 이 타라 피츠제랄드가 솔로로 연주를 해요.
아.
근데 그 전까지만 해도 그 밴드 연주자들이 한 번도 여자 멤버가 없었던 밴드인 거야.
어.
네가 무슨 연주를 할 줄 아냐.
아, 무시했구나.
알로 보는 거지.
야.
그리고 조인 시켜달라고 하니까 약간 무시하면서 그래 뭐 한번 해봐.
한번 해볼래? 어.
얼마나 하나 보자. 이런 거였는데 그거를 멋들어지게 연주를 해보니까 사람들이 그냥 음악 실력으로는 깔 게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아.
그래서 그냥 다 그래 같이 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되는 상황이 정리되는 음악이 요겁니다.
음.
예.
아.
이번 에피소드는요.
네.
네. <laughs> 네, 이거밖에 할 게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그거 control C control V 해 그냥.
<laughs> 그러니까.
예. 저희 가서 한숨 자고 와.
영화를 제가 안 봤기 때문에, 요 얘기를 들으니까, 좀 보고 싶네.
예. 예. 아, 음악이 기가 막혀요.
유튜브에 찾아보시면 클립들로 노래별로 해가지고 나와 있는 게 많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요거를 한다 그래서 찾아봤는데, 오, 이게 관악기 연주가 기가 막혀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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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스 밴드가요, 들으면 사람의 귀를 시원하게 만들어줍니다.
네.
그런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보고 그래도 마음에 이렇게 확 꽂히진 않았거든요.
네.
아니, 얘기를 들으니까 보고 싶네.
예. 네. 자, 그러면 두 번째 이유, 두 번째 곡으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곡은 그 유명한 Danny Boy.
Danny Boy.
아, Danny Boy 뭐 유명한 노래잖아요.
그렇죠. 제가 소개를 여러 번 했습니다.
네.
<laughs> 재즈가 알고 싶다 해서 연주를 많이 해가지고, 네, 전쟁 나가는 아들에게 불러주는.
<laughs> 네. Danny Boy가 나오는 장면이 뭐냐? 이완 맥그리거가 속해 있는 밴드의 지휘자가 있어요.
네.
그 지휘자 아저씨가 피트 포스톨스웨이트.
네.
이분 이름만 들으면 잘 모르겠는데 얼굴 보시면 누군지 딱 알아요.
보시면 알아요.
예, 유주얼 서스펙트 나오시고 눈썹 진한, 예, 그 아저씨입니다.
네. 2011년에 돌아가셨습니다.
예.
네.
자, 이분이 누구냐? 밴드의 지휘자입니다. 그리고 이 밴드를 자기 목숨보다 사랑하는 고지식한 아저씨인 거야. 그래서 지금 동네가 폐광되면 사람들 다 흩어질 판인데 무슨 밴드 음악을 하냐. 그러면서 이게 와야 될 상황이 된 거예요. 근데 이 아저씨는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우리나라 해병대 아저씨들처럼 군복 좋아하고 그러면 자기 인생이야 그게. 폐광되는 거랑 상관없이 밴드는 계속 돼야 된다고 고집을 부려요. 그래서 밴드 멤버들한테 다음 달에 있는 대회에 꼭 나가야 되니까 연습해야 된다. 근데 이게 연습 상황이 쉽지가 않아. 왜냐하면 매일매일 폐광을 반대하는 쟁의 집회에 꼭 나가야 되고, 이제 정부들이 항상 쓰는 기술이 그거잖아요. 갈라치기. 돈을 줘서 폐광에 찬성하게 하는 광부들 쪽, 돈을 댔고 우린 이 광산을 지켜야 된다고 하는 쪽, 이렇게 둘이 갈라집니다. 그러면 이게 와해가 되면서 쉽게 정복을 할 수가 있잖아. 이 광산촌도 지금 그 상황이야. 그러니까 밴드부도 서로 양쪽으로 갈라져 있는 거야. 서로 감정이 안 좋아요. 연습이 되겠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끝끝내 계속해서 대회에 참가하기 위해 우리의 전통이 있기 때문에 연습을 강행합니다. 그런데 이 양반이 각혈을 하고 피를 토하고 팍 쓰러져 버려요. 뭐 워낙 흔한 병들이니까. 근데 정신적으로 힘들었던 거지. 지휘자가 쓰러져 버리니까 밴드 단원들이 서로 으르렁대다가도 그래도 이러면 안 되지 않을까라고 각성하는 계기가 돼요. 지휘자가 누워있는 병원 창문 밖에서, 예,
아, 그래서 제가 요 클립은 봤어요.
그죠?
예, 병원 밖에서 이렇게 불더라고요.
예, 우리는 계속 연습을 해서 대회에 나갈게라는 의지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예, 내가 설명을 잘하는 거야.
나름 감동적이네.
<laughs> 근데 그때 이제 정말 그 인상적인 장면이 뭐냐면 밤에 병원 밖에서 해야 되니까 악보가 안 보이잖아요.
<laughs> 네.
머리에 그 탄광 쓰고 가는 그 불빛 나오는 모자 있지. 그거를 다 쓰고, 예, 악보를 비춰보면서 거기서 연주를 해요.
아, 그래서 쓰고 있었군요. 네.
데니 보일을.
야.
아, 감동적입니다.
그러네요.
네.
오, 얘기를 듣고 보니까 더 감동적이네.
네. 난 참 설명 잘하는 것 같아. <laughs> 예.
<laughs> 요런 거에 다 넘어갔겠지. <laughs> 마지막 노래는 어떤 거죠?
자, 하이라이트로 갑니다. 세 번째 곡, 그 유명한 윌리엄 텔 서곡입니다.
윌리엄 텔.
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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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 빠라밤 빠라밤 빰빰 빰빰 알죠?
여기 맨 마지막에 이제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요것도 봤습니다.
빠라밤 빠라밤 빰빰 이게 관악기로 편성된 클래식 소품들 중에 가장 유명한 음악인 것 같아요. 아, 정말 들을만 하잖아.
웅장하죠.
네, 사람을 격동시키죠. 이 윌리엄 텔 서곡을 언제 연주하냐? 대회장에서 연주를 합니다.
아.
쓰러져서 병원에 있는 지휘자를 대신해서 동네에 이제 등치 큰 아저씨가 이제 구렛나루 쫙 옆에까지 기른 아저씨가 격정적으로 지휘를 하면서 어쩌면 이 밴드의 마지막 연주일 수도 있거든요, 이게.
그러네요.
왜냐면 이 광산이 사라지는 건 거의 결정났어. 우리의 100년 동안의 그 음악에 대한 열정과 전통이 마지막으로 사라질 그 대회일 수도 있다는 거지.
피날레 곡으로.
네. 그 피날레를 이걸로 화려하게 장식을 하겠다는 그 열정을 막 불태웁니다. 음악이 기가 막혀.
진짜 음악은 기가 막혀요.
네.
예.
사실 이거 저 VHS 테이프로 봤어요. 97년이니까 없잖아.
그렇지, 그렇지. 예.
그 VHS 테이프 알다시피 화질이랑 음질이 상당히 별로잖아.
안 좋죠. 야, 이건 MX에서 봐야 되겠는데? 예.
그 또 TV 브라운관 또 소리가 얼마나 거지 같습니까?
아, 그지, 그지.
조악하고. 어우, 막 심장이 뛰어가지고 막 터질 것 같은 거야, 내가. 그래서 아, 너무 감동적이에요. 이 마지막 대회에서 결국에는 우승을 합니다. 우승을 하고 끝이 나.
아.
세 번째 곡이 이 윌리엄 텔 서곡이에요. 그런데 우승을 하면 뭐 하냐고.
<laughs> 탄광이 없어지는데.
네, 그 씁쓸하게 돌아가는 장면도 보여줘요. 근데 차에서 돌아가는 버스 안에서 이완 맥그리거와 타라 피츠제럴드는 서로 키스를 나누면서 자기들끼리 이제 버스에서 음악을 연주하면서 천천히 돌아가고 탄광은 그렇게 폐광되었다 이렇게 이제 스크립으로 끝났던 것 같아요. 꺼질 것이 분명하지만 마지막 촛불을 불태우는 그 마음으로 연주를 해내는 윌리엄 텔 서곡이 정말 좋습니다.
감동적이겠네요.
굉장합니다.
예.
베를린 필이나 빈필이 연주하는 세련된 윌리엄 텔 서곡 물론 있죠. 카라얀이 지휘하거나 주빈 메타가 하거나. 하지만 그 사람들이 하는 세련된 윌리엄 텔보다 이 아마추어 연주자들이 뿜어내는 열기와 열정이 훨씬 멋있다.
아니, 저는 이제 말만 듣고 그 유튜브 클립을 봤는데 유튜브 클립만 볼 때도 뭐 전혀 배경 모르고 내용을 모르는 상태에서도 연주가 훌륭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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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해요.
예.
진짜로.
그래서 이게 관악기의 연주 괜찮네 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 보고 싶네.
네.
한번 봐야 되겠네요.
괜찮아요. 음악 좋아하시면 정말 후회 안 하실 겁니다. 스토리도 좋아요.
그러게요.
굉장히 현실적이고 담담하면서 과장되지도 않고 아주 그냥 빌리 엘리엇이랑 정서가 굉장히 비슷해요.
아,
왜냐면 같은 동네의 그 탄광의 이야기들이니까.
그러네요.
그러니까 그런 영국 영화, 리얼리즘이 조금 살아있는 음악이 있는 영국 영화다 생각하시고 보면 돼.
제가 보기에는 한 12분 예상해 봅니다.
뭘?
아, 요 영화를 알다니.
아, <laughs>
아, 올라오는 댓글 한 12개 봅니다.
에.
예.
요 영화를 아주 조악하게 패러디한 영화가 우리나라 꽃피는 봄이 오면 되겠습니다.
아, 그렇지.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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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우 조악했어, 사실.
꽃피는 봄이 오면. 예.
예.
좀 그렇죠. 예.
음,
근데 어쨌든 한번 관악기에 그 매력에 한번 빠져보실 수 있을 것 같고, 김 선생님이 워낙 설명을 맛깔나게 해가지고 꼭 보시고 댓글 좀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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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른 영화 갖고 찾아올게요. 안녕!
안녕!
좋아요, 구독, 공유, 알림 설정 필요합니다.
필요합니다.
안녕!
안녕.